2014 설맞이 농특산물 축제 1월 14일부터 28일까지 두류역 지하상가 분수대 광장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는 우리 농특산물의 우수성을 알리고 시민과 교류하는 뜻깊은 장이 될 것입니다. 2014 설맞이 농특산물 축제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TBC골프아카데미입니다. 골프에서 이제 라운딩을 펼치다 보면 필드에서 여러 가지 장애를 만나게 되고 그 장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또 여러 종류의 트러블 샷을 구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오늘은 그와 관련된 내용을 준비했는데 그런 위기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술, 그런 드릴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환수 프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필드에서 여러 가지 이제 장애를 만나게 되죠.
예.
네.
뭐 장애라 그러면은 가장 대표적인 장애가 뭐 오비 지역이고, 그리고 이제 해저드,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그린 주변에 있는 오비나 해저드는 아니지만 들어가면 좀채 잘 빠져나오지 못하고 타수를 금세 부풀리게 만드는 벙커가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오늘 레슨 내용은 그린 주변 벙커에서 탈출하는 방법 드릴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환수 프로입니다. 저는 지금 벙커에 들어가는 입구 쪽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오늘은 벙커샷에 대해서 지극히 상식적이면서도 간과하기 쉬운, 소홀하기 쉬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특별히 제가 강조를 좀 많이 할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미리 이렇게 벙커 주변 둔턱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서 있는 요 자리는 벙커샷을 하고자 하는 저 낮은 지면보다도 분명히 높습니다. 높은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낮은 지대에 있는 볼을 높은 지대의 둔턱을 넘겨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극히 벙커샷의 요령이 아닌 장애물을 넘겨칠 수 있는 요령의 샷도 충분히 숙지한다라면은 오히려 벙커에 대해서는 좀 더 쉽게 다가서서 그 스킬을, 기술을 익힐 수 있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상상력을 동원한다 하면은 내가 그린 사이드에 멀리 있는 벙커든 아니면은 그린 사이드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벙커든 어떤 형태의 벙커든 아, 내가 장애물을 뛰어넘는다 라고 생각하면은 큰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 제가 이제 벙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내가 서 있는 이 볼의 위치가 저 둔턱 높이를 이렇게 낮게 내가 몸을 낮춰서 봤을 때 어느 정도의 높이가 있는가. 실제로 골프장에서는 이 높이가 엄청나게 높은 뭐 항아리 벙커처럼 엄청나게 몇 메다씩 되는 경우도 있을 테고, 또 지금처럼 그렇게 높진 않지만 만약에 이 볼을 잘못 쳤을 때는 충분히 이런 둔턱에 와서 공이 맞고 다시 벙커 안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연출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장애물의 벙커에 대한 장애물을 넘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우리가 이제 대부분 탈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탈출의 부분에서 제가 먼저 탈출이라는 사실은 이 장애물에 대한 탈출, 장애물이라는 탈출인데, 이 장애물 탈출은 특별한 비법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최선을 다해 줄 때 탈출이 된다는 사실. 즉 장애물을 뛰어넘는 방식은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골프 스윙에서는 반드시 피니시를 통한 탈출, 어떤 뭐 낮은 컨트롤 샷이 아닌 철저하게 피니시를 해줌으로써 내가 목표하는 속의 목표점을 달성할 수 있다는 사실. 즉 피니시가 곧 벙커 탈출이다 라고 등식을 이렇게 성립을 시켜도 무방하리라 싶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에 58도하고 54도 이런 웨지를 두 개를 들고 나왔는데요. 실제로 가까운 그 그린 사이드의 벙커에는 높은 탄도를 요구하고, 특히 벙커 턱이 높은 경우에는 높은 탄도를 요구하는데 거리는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로프트가 높은 58도나 60도 웨지를 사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조금 더 거리를 내야 되고 일정한 탄도, 일정한 높이를 가지는데 필요한 웨지는 바로 한 54도나 이렇게 56도 또는 52도 이런 웨지들을 사용해서 탈출을 시도하게 됩니다. 제가 먼저 여기는 그렇게 턱이 높지 않은 관계로 제가 일단 이 부분을 가지고 이 54도 웨지를 가지고 먼저 탈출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시고 먼저 내 목표점을 분명하게 정한 다음에 그리고 볼 앞에 서십시오. 서서 처음부터 각도가 클럽 샤프트 각도가 어떻다 아니면은 내가 체중이 어떻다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제일 처음에는 오로지 이 볼을 향해서 볼에 시선을 두는 것이 아니고 내가 쳐야 될 지점에 볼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가령 일견 5cm, 3cm 이 뒷면, 볼의 뒷면에 또 다른 가상의 볼이 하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볼의 뒷부분을 이 클럽으로 모래를 걷어낸다는 느낌으로 피니시만 하게 되면은 분명히 모래는 걸린다. 모래는 일정하게 빠져나오게 된다라는 점을 제가 지금 강조드리고 싶은데요. 일단은 벙커샷에서는 피니시를 한다는 개념만 가지고 벙커샷에 임하십시오. 특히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보듯이 이렇게 벙커샷을 했는데도 피니시를 하지 못함으로써 이 볼이 벙커에서 탈출하는데 불가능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즉 방금처럼 피니시가 이런 낮은 상태의 피니시 때문에 이 볼이 탈출이 되지 않았다라고 단순하게 생각하십시오. 자, 두 번째로 제가 이제 피니시를 하면서 이 볼을 탈출을 시키겠는데요. 볼의 뒷면에 모래만을 응시하고 그리고 로프트를 조금 연 상태에서 복잡하게 여러 가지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피니시만을 한다는 느낌으로 피니시만을 방금처럼 이렇게 하게 되면은 볼은 어떤 형태로든 벙커를 탈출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 가지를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나는 이 볼을 둔 상태에서 내가 벙커샷은 잘 못한다, 스스로가 인정을 하세요. 그러나 단 하나, 내가 벙커샷에 들어갔을 때 나는 반드시 이렇게 피니시를 한다. 나는 다른 건 피니시를 안 하는데 이 벙커샷만큼 내가 반드시 피니시를 한다 라는 개념을 가지시고 벙커에 딱 들어가셔갖고 그 다음 볼을 마주하고 피니시를 한다라는 생각만 가지십시오. 자, 제가 피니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 보셨듯이 지금 또 반드시 피니시, 어떤 형태든 내가 마지막까지 이 모래의 저항을 이겨내는 피니시.
이 피니시가 빠져나갈 때, 내가 피니시를 한다는 개념을 가질 때 이 클럽은 모래 속에 묻혀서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피니시를 함으로써 빠져나가는 저항을 이겨내는 이런 샷 때문에 그 위에 얹힌 볼은 저절로 모래와 같이 빠져나간다는 점 꼭 명심해 주시고요. 자, 우리가 가장 그 아마추어 분들이 황당한 경우가 바로 벙커에서 본인은 있는 힘을 다해서 볼 뒤쪽을 내리쳤는데 결과적으로 피니시를 못하고 이 모래의 저항에 클럽이 막히다 보면은 피니시가 되지 않고 이렇게 되면서 공은 그 자리에서 풀썩 하면서 탈출하지 못하는 경우. 자, 이런 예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 거의 공이 가다가 서버립니다. 탈출하지 못한 게. 그럼 다시 가서 저기에서 또 그런 방식으로 했을 때 가령 턱이 높다라면은 거의 탈출이 불가능하다. 거의 뭐 이제 스코어는 불보듯 뻔하겠죠. 자, 그 다음에 단지 내가 변화를 준 거는 이 클럽을 가지고 나는 연습장에서 배운 그대로 피니시만을 최선을 다해서 하겠다. 이 개념으로 제가 이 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처럼 피니시를 했을 때 가볍게 우리가 모래의 저항을 이겨내면서 클럽도 빠져나가고 완벽한 피니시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거리에 핀 사이드의 그린에 올려놓을 수도 있고 탈출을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그죠? 반드시 피니시를 한다. 벙커에 들어가서는 나는 평소에는 피니시를 못했다 하더라도 벙커샷만큼 나는 피니시를 꼭 해서 탈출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몸으로 보여주십시오. 꼭 기억하십시오.
네, 이렇게 벙커 탈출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들어봤는데요. 마지막 피니시를 끝까지 유지를 해야 된다. 예, 이 점이 아닐까 싶네요.
예, 사실은 무지 어렵다라고 느끼는 아마추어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요.
실제로는 어렵긴 합니다.
네.
뭐 쉽다는 얘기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단지 어려운데 너무 어렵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는 얘기예요.
네. 아하.
단순한 어떤 몇 가지 사실만 가지고도 충분히 벙커샷에서 자기가 원하는 탈출이나 목적을 달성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 피니시를 하라는 얘기는 바로 제가 말씀은 안 드렸지만 바로 가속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네. 아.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원리 중에 하나가 가속의 원리.
네.
즉 가속을 함으로써 볼에 힘을 전달하고 내가 모래의 저항을 이겨내는 것이 바로 가속의 원리. 그건 피니시를 통해서 가속이 저절로 된다.
네.
오늘 그 가속의 원리를 한번 터득을 한번 해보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예.
특히나 오늘같이 바람이 많이 부는 날씨 속에서는 그 가속을 조금 더 많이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뭐 바람이 지금 심상찮은데 벙커샷은 이렇게 바람 부는 날에도 공이 떠야 됩니다.
네. <laughs> 네.
그죠?
그렇습니다.
뜨는데 그 바람의 영향을 반대편에서, 맞은편에서 온다라면 분명히 영향을 받을 거고요.
네네.
이때는 좀 더 강하고 빠른 스피드를 통해서 가속을 더 일으켜내야 되는데, 요 볼을 한번 이렇게 탈출을 한번 시켜 보시죠.
네네. 네. 네.
일단은 어떤 형태든 평소에 치던 방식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아, 역시 좀 가속을 많이 붙이려고 그랬는데도 벙커 끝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예. 예. 그게 이제 모래를 치면서 모래의 가속을 느끼시겠죠.
네. 네.
모래의 저항을, 예, 이 저항이 이게 만만찮은 저항이거든요.
저항을. 네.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볼을 이제 직접 페어웨이에서 볼을 때려서 우리가 원거리 뭐 150, 200 이렇게 때릴 때도 볼의 저항이 있어요.
네. 네.
공이 클럽이 맞을 때 볼의 저항이 생긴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저항보다는 이 모래의 저항이 월등하게 높아요.
네.
다시 한번, 예, 지금 피니시는 아주 잘하셨는데요.
다시 한번, 예. 네네.
한 번 더 기운차게 빠른 스피드로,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탈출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다시 한 번 더 강한 피니시, 끝까지 피니시를 해 주십시오.
네.
예, 지금은 이제 볼을 직접 때리죠.
이번에도 역시 좀 탑핑이 났습니다. 네.
이제 왜냐면은 피니시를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몸이 빨리 일어섰어요.
네. 아.
즉 척추의 각이 빨리 일으켜서 피니시를 해야 되니까.
네.
근데 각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치고 그 다음에 피니시입니다.
아.
상체가 일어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다시요.
Good shot! 지금 그럼 방금 좀 강한 저항이 좀 강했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저항을 피니쉬를 통해서 이겨낸 거예요.
네. 네.
이겨내니까 볼이 정상적으로 이제 벙커에서 탈출을 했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네. 기분은 좋은데 제 개인적인 그 생각 같아 조금 더 좀 떠줬으면은, 예, 좋았을 텐데 그런 느낌을 가졌습니다.
떠줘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는 반드시 클럽의 선택을 통해서 띄운다.
네. 아, 예, 예.
자, 지금 현재 갖고 있는 클럽이 아마 오늘 바람이 불고 거리를 내야 되기 때문에 50도 웨지를 썼는데요.
네. 네.
54도 웨지를 한번 써보십시오.
네.
54도 웨지가 또 탄도를 또 높여줍니다. 공의 탄도를 한번 더 그렇게 한번 쳐보십시오.
네. 자, 그러니까 탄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클럽 선택을 잘 해야 된다.
예, 예, 그렇죠.
아, 개인의 샷의 성격에 따라서.
예, 예. 대신 거리는 좀 줄어들 겁니다.
네.
비거리는.
네.
자, 자신 있게 바람을 이겨내는 피니시를 하십시오.
네.
바람을 이겨낼 수 있는 피니시. 예, 자신 있게. Good shot! 탄도가 높죠.
네.
지금 상당히 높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바람이 이렇게 맞바람이 치는데도 강하게 피니시를 해야 된다.
아.
강한 피니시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만으로도 탄도와 비거리가 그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체는 충분히 고정된 상태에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하체는 충분히 고정된 상태에서 상체가 회전, 가속을 위한 회전력을 살려내는 방식. 자, 벙커 탈출은 피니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제가 한번 피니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Good shot.
이렇게 피니시가 완성돼요.
네. 아주, 예, 아주 가볍고 좋은데요?
조금 전에처럼.
<laughs>
<laughs> 그래서 피니시를 하게 되면 자세도 누가 보면 마치 선수들처럼 예쁘게 이렇게, 아, 이 골프하는 맛이, 아, 저런 맛에 피니시가, 자세가 중요하구나.
네. 아. 네. 그렇죠. 벙커샷에서 아주 멋지게 탈출하면 참 기분이 좋잖아요.
아, 그럼요. 또 다른 기쁨보다도 훨씬 더 배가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한번 몇 개만 볼을 더 쳐보고, 실제로 이 모래의 저항을 이겨낼 수 있는 스윙샷은 매우 중요합니다.
네. 네.
모래의 저항이 대단하거든요. 그거를 피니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자, 자신 있는 피니시, 끝까지 피니시를 유지해서 그대로 자세를 한번 멈춰 보십시오. 피니시를 한 상태에서. 자, 왼손 피니시 자세를 끝까지 유지한다. 그리고 모래를 치고 난 이후에 피니시 자세를 한 5초 동안 유지한다는 개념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스윙을 해 주십시오.
자, 다시 한번 볼에 머리를 맞는 이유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상체가 빨리 일어나서 피니시를 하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강해도 이런 탑핑성 볼이 먼저 맞는 현상이 나타나죠.
예. 네.
그죠? 자, 모래를 응시하십시오. 모래를 끝까지 모래를, 볼 뒤에 모래를 응시하고 모래를 쳐서 피니시를 한다. 이렇게만 생각하십시오. 상체의 숙임 그대로 유지하시고요. Good shot. 예, 지금 저 정도 탈출을 했는 것만 해도, 예, 지금 현재 이 바람이 많이 불지 않습니까?
네.
맞바람이.
그렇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저 정도만 탈출했는 것만 해도 상당한 탈출의 성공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실제로 제가 이제 오늘처럼 이렇게 바람 부는 날에는 사실 우리가 높은 탄도의 벙커샷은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네. 아, 예. 아무래도 바람의 저항을 많이 받겠죠, 공이?
그렇게죠.
네.
그러니까 특히 맞바람, 마주 오는 바람 같은 경우에는 띄우기보다는 낮게 가는 벙커샷.
아. 네.
또 만약에 뒷바람이라면 내가 볼을 반대쪽으로 바람 부는 쪽으로 향해서 친다면 좀 띄우는 게 좋겠죠.
네네.
띄우면은 저절로 그 볼이 바람을 타서 그린 사이드에 올라가는.
아.
그거는 결국 기후, 내가 그날의 날씨에 따라서 내가 플레이를 아주 감각적으로 좀 해줘야 된다는, 사실은 그렇게 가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laughs> 구력도 필요하고 실력에 자기가 노하우도 필요하고, 실제로 오늘 제가 이런 벙커샷의 연습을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공이 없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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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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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벙커는 어디든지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강변에 가도 모래가 있는데, 사실은 제가 지금 줄을 이렇게 하나 그어 놨는데요.
네.
이 줄을 그어 놓은 상태에서 연습을, 자, 이 볼의 줄 선상에서 앞부분을 이렇게 쳐낸다라고 생각하고 이런 방식, 이렇게 연습하는 것도 좋은 벙커샷의 기량을 높이는 방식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아. 음.
자, 지금은 제가 펀치샷 하듯이 했는데 이거를 피니시를 끝까지 가주면서 이런 연습.
음. 줄 앞쪽을 이제 쳐낸다는 그런 개념을 갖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내가 벙커를 좀 더 정확하게 하는 방법.
네. 네.
요 앞쪽에 모래를 쳐내면 아무래도 내가 벙커샷을 할 때도 어떤 일정한 포인트를 내가 연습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줄 하나만으로 이렇게 해서도 내가 충분히 모래 있는 데서 연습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아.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이런 개념으로 연습이 됐으면은 1차적으로 연속적으로 볼을 3개를 놓고, 자, 이 상태에서 저 신상윤 씨가 연속적으로 피니시를 하고 또 들어가서 때리고 피니시를 하고 또 들어가서 때리고 피니시하는 연속적인 방법으로 한번 스윙을 피니시에 중점을 맞춰서 한번 쳐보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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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Good shot 또 들어가시고 또 한 번 더 들어가시고.
네. 이번에 좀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예. 이 느낌은 사실은 인터벌이 맞진 않은데요.
아, 네네.
이제 일정하게 우리 같으면은 연습을 할 때 치고 들어가고 치고 들어가고 치고 들어가고 하면 연습이 많이 되겠죠.
아하, 네.
그래서 피니시하는 느낌의 그런 스윙샷. 그래서 내가 벙커에서 공을 탈출시키는 목적은 잠시 잊고 내가 피니시하러 들어간다.
네.
나는 벙커샷을 할 때 들어가서 반드시 피니시를 하러만 들어간다.
네. 네.
이 생각만 딱 가지면은 의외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벙커샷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벙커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봤습니다. 몇 가지 드릴을 좀 소개를 해드리는데 꼭 활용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벙커에서 탈출하는 드릴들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글쎄, 그 필드에 나가면 가장 큰 공포 가운데 하나가 골퍼들에게 바로 그린 주변 그리고 페어웨이 중간에 있는 이런 벙커가 아닐까 싶은데, 한두 번 연습을 통해서는 좋은 샷을 구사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위기에서 탈출하는 방법 여러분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TBC골프아카데미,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죠. 여러분 고맙습니다.